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나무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윤선한 공인중개사 채널입니다. 저는 지금 최근 개통한 서울 강남까지 약 이십 분대 진입이 가능한 지티엑스 N호선 출발역이자 종착역인 파주 운정중앙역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이곳 운정중앙역에서 도보거리에 있는 최고급 단독주택형 타운하우스 헤르만하우스 공투 전세와 매매 동시에 나온 집을 안내하겠습니다. 운정중앙공원을 내 집 정원처럼 이용할 수가 있고요. 집 뒤로 공원이 있어서 숲세권에 주거환경이 쾌적한 단지 내에 경비실이 있어서 보안이 철저한 단지고요. 골프 연습장, 운동시설 등 커뮤니티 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현관이 넓게 배치되어 있고요. 화이트톤의 신발장이 이 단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 내부에 팬트리룸이 있는데요. 세탁실 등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 층 거실입니다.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있습니다. 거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통창으로 자연채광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실 아래에 지하 공간이 있는데요. 현재 이 집은 지하 공사가 안 되어 있는 집입니다. 계단을 설치해서 지하로 내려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일 층에는 화장실입니다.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 룸이 하나 있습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의 건물 규모고요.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서 내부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이 층 거실입니다. 층고가 높습니다. 이 층 거실 발코니 공간도 있습니다. 거실 바닥은 원목마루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은 문을 설치해서 음식 냄새 등을 차단했습니다. 주방 중앙으로 기역자형 아일랜드 식탁이 배치되어 있고요. 상하부장을 넉넉히 설치했습니다. 주방 측면에 경비실도 있습니다. 이 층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내부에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화장실이 있고요. 파우더룸과 다른 팬트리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남향으로 채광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층 메인방에서 테라스로 나가는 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넓은 테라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어, 현재 개통을 한 지티엑스-A 노선 운정중앙역에서 도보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이 층에서 삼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삼 층에도 미니 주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형 천장에 간접 조명이 잘 설치되어 있고요. 서재와 방을 구분해 놓은 구조입니다. 파우더룸과 붙박이 드레스룸을 설치했고요. 화장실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삼 층 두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 드레스룸을 설치했고요. 샤워부스를 설치한 화장실입니다. 외부에 테라스 공간도 있습니다. 삼 층 엘리베이터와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일 층 엘리베이터입니다.